네, 안녕하세요. 문가영입니다. 어, 방금 막 그 남자의 기억법 촬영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. 어, 아직 실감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, 스태프분들이 매일 보고 싶을 것 같고, 어, 이번 현장만큼은 저에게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다 보니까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까지 하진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사실 하진이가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. 어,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저에게는 하진이도 그렇고 그 남자의 기억법이라는 작품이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, 어, 봐주신 시청자분들에게도 오래 기억에 남는 작품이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